미쳤어? 거길 또 들어간다고?
아, 9년 만에 극장 갔다가 눈과 귀 제대로 테러당하고 왔습니다. 아, 니들이 사람이냐? 내가 한 줄 평하겠습니다. 한 줄 평. 정말 지루할 틈을 주는 영화. <laughs> 지루할 틈만 주는 영화. 와, 끝까지 지루한 영화. 끝입니다.
전작 부산행보다 더 통쾌하고
이야기도 탄탄해가지고 정말 좋았고
좀비들이랑 차 액션이 너무 리얼해가지고 지루할 틈 없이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야, 리뷰단 이 인간들 이거 주소 좀 알려주십시오.
특히 더 4DX 스크린관에서 보니까 물튀기고 바람도 날리고 화면도 너무 크고 의자 움직이면서 생동감이 넘쳐서 진짜 좀비랑 같이 싸우는 느낌이었고요.
내가 테러 좀 하고 올게요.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부록이 넘긴 내가 보더라도 정말 막 손발이 오글거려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이게 그렇게 재밌다고?
너무 짜릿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재밌더냐 이게?
꽉 잡아! 강동원 너무 멋있고요.
와, 영화를 보는 내내, 아니
이정현 배우님 연기 말할 것 없이 너무 완벽했고요.
이래 배우가 자동차로 액션할 때 너무 멋있어서
보고 나서 생각나는 게 솔직히 좀비가 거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강동원 좀 나왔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없고, 기아자동차 그 모하비, 와, 이렇게 좋았나?
아마 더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고 나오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라는 생각?
2020년 올 여름 무더위를 날려버릴 영화입니다.
그리고 와, CG 진짜 이렇게 형편없구나.
반도
반도.
정말 진짜 저도
꼭 보세요.
미쳤어?
카트라이더 보는 느낌이었어.
거길 또 들어간다고?
어떻게 CG가 이렇게 허접하지? 와, 정말 그거 말고 뭐 있을까?
최고 오프닝 스코어 신기록.
아, 손발이 너무 오글거렸어. 생뚱맞은 캐릭터 설정?
전 세대가 열광할 블록버스터 탄생!
저 꼬맹이들이 무슨 운전을 그렇게 잘해?
반도 절찬 상영 중.
야, 정말 20년 이상한 <laughs> 저도 이런 기술 구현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꼬맹이 한 열 몇 살 먹은 애가 저렇게 운전을 한다고?
미쳤어? 거길 또 들어간다고?
와, 반동도 없어? 더구나 영웅본색이야? 총알이 계속 나가. 권총인데 어떻게 30발 이상 장전이 돼? 아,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시나리오를 누가 쓰긴 제대로 생각하고 썼을까요?
You get the truck, come back with the money. That's $2.5 million per head.
정말 너무 허술해서 정말 한숨밖에 안 나와.
If you come back alive.
정말 좀비 영화 보면서 주변에서 이렇게 많이 지루하고, 그 동남아 베트남에서 봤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조는 경우도 또 나 처음 봤어. 이쪽 저쪽에서 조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아니면 조는 건지 아니면 반응이 없는 건지 재미가 없는 건지 뭐 리액션이 없어. 보는 내내. 끝나고 나서 한숨만 계속 터져나오고. 하, 정말 아우 씁쓸합니다.
아저씨는 들깨 생활 처음인가 보네.
야, 61번 빨리 안 나가! 야, 61번!
해가 지면 움직이자.
내가 또 나서야 되나?
여러분, 차라리 주말에는 집안에서 전국 노래자랑 보시는 게 훨씬 더 생동감 있고 <laughs> 스릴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는 2시간 내내 정말 설마 설마 하는 이 느낌으로 계속 봤어요. 참고로 저는 베트남에서 봤습니다. 베트남에 동시 개봉한다고 해가지고 부푼 마음으로 봤어요. 더 황당했던 거 보고 나서 베트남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와, 처음에 강동원 얼굴 나올 때만 와 하고 이제 끝날 때 그 내용밖에 그 한숨만 귀에 어른거려요. 끝나고 나서 이쪽 저쪽에서 탄식이 터져나와. 하하. 아, 베트남 말로 trời ơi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들이 이쪽 저쪽에서 튀어나왔어요. Trời ơi가 뭐냐면 oh my god. 어? 이런 말들이 너무 많이 들려서 쪽팔려가지고 얼굴 가리고 나왔어. <laughs> 마스크 쓰고. 아, 정말 한국 영화의 한 10년을 퇴보시킨 영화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큰맘 먹고 정말 보시지 않으면은 정말 뭐 온전한 마음으로 극장 밖을 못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왜 되도록이시면은 정말 보지 마시고요. <laughs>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이건 개인적 취향을 떠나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닌 것 같아. 정말 큰맘 먹고 정말 9년 만에 극장 갔단 말입니다. 저는. 아, 다시는 내 또 극장 갈 일 없겠네요. 정말 앞으로 10년 후에 다시 극장을 가보렵니다. 네, 여러분 일요일 저녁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이따 손흥민 경기나 보고 잘랍니다. 제발 오늘 손흥민 골이나 한 골 넣어라. 전 그러면 다음에 넘길게요.
많이 무서웠죠?